<laughs> QyKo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 라면을 사기 위해서 근처의 쇼핑몰인 지벡졸라에 왔어요. 여기 슈퍼마켓이 한국 라면이 제일 싸요. 환율은 대략 천 원에 삼백사십 텡게예요. 그럼 라면을 확인해 보러 갈게요. 한국 라면 겁나 비싸요. 삼양라면 사백팔십팔 텡게. 아, 짜파게티 육백육십일 텡게. 삼백사십 텡게가 한국 돈으로 천 원쯤 합니다. 그러니까 한 천삼백 원 정도 하겠네요. 그리고 좀 더 싼 거는 쇠고기면 사백육십이 텡게, 안성탕면이 오백삼십칠 텡게입니다. 좀 더 비싸네요. 야, 이게 거의 비슷한 줄 알았는데 차이가 좀 나네요. 해물라면도 있고요. 음, 꼬꼬면 있고 신라면 좀 싸네요. 오늘은 가격이 매번 달라서 네, 볼 때마다 좀 고민을 합니다. 오짬, 제 최애 라면 오짬은 육백육십일 텡게. 너무 비싸요. 어, 이거 세 봉지면 피자 한 판 값입니다, 여기서. 그래도 좀 사가야겠죠? 응? 짜왕 없다. 사실 라면에 대해서 찍으려고 했는데 며칠 전에 영상을 찍고 가게에서 혼자 한국어를 하는 게 부끄러워서 말 안 하고 영상만 찍었어요. 그리고 나중에 음성을 넣을 때 힘들어서 포기했던 영상인데요. 보면 아시겠지만 라면 가격이 좀 달라요. 그래서 여기는 가격이 좀 싸다고 생각되면 바로 사야 돼요. 이때 짜왕 가격이 구백사십오 텡게, 약 이천칠백오십 원이에요. <laughs> 어, 도도피자 사러 왔어요. 여기 엄청 싸요. 라면 사다가 왔는데 이게 지금 천구백 텡게거든요. 요거 하나 먹고 가도록 할게요. 이십오 센티미터 피자랑 코카콜라 작은 사이즈 하나가 천구백 텡게입니다. 아, 저기 제 이름이 있습니다. 저거 기다리면 돼요. 그런데 기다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어. 이게 도도 피자라서 준비되면 벨이 울리는데 도도 합니다. 도도.
천구백 텡게 육천 원짜리 피자 세트입니다. 코카콜라 작은 거 하나랑 피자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하나입니다. 그럼 안에 볼게요. 짠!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라면 다섯 개와 아, 라면 다섯 개와 야채 하나, 이천팔백 텡게, 천구백 텡게 피자. <laughs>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? 음, 궁금하네요.